네, 안녕하세요. 일상망상입니다. 오늘은 중고 노트북을 샀는데 메모리가 팔 기가밖에 안 돼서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준비해봤고요. 어, 메모리는 국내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해외 직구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렇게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디디알쓰리 노트북용 메모리 수급이 팔 기가까지만 수급이 가능하고 십육 기가 메모리는 거의 직구 제품의 가격도 이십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가격이 싸서 들어가 보면 이 사진과 같이 팔 기가짜리를 두 개를 세트로 파는 경우였습니다. 다른 경우는 이렇게 여러 제품군이 있는 것처럼 올려놓고 실상 구매하려고 선택해보면 제품이 디디알쓰리는 팔 기가까지만 선택 가능했습니다. 다른 제품도 역시 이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메모리 가격만 중고 노트북 가격 절반 이상입니다. 결국 이래서 알리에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알리 문제가 많이 발생해서 뉴스에도 나왔었지만 꼼꼼하게 살펴보고 댓글이나 리뷰 잘 보고 구매한다면 좋은 상품도 건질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국내에서 다 직구로 올라와 있는데 팔 기가나 사 기가 정도 메모리는 아, 많이 있는데 십육 기가 메모리를 구할 수 없어가지고 디디알포는 많이 있습니다. 디디알쓰리가 지금 없는 거고요. 디디알쓰리 십육 기가를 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로 십사만 원 정도. 현재 지금 국내 네이버나 온라인 거는 평균 이십사만 원 정도 지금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없는 데다가 어쩌다 한번 살려니까 이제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일단은 노트북을 뜯어서 아, 메모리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을 뜯을 때는 약간 좀 작은 드라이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나마 이 엘지 노트북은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 좀 분해가 좀 쉬운 편이다. 그래서 뜯는 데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립니다. 볼트만 다 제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받침대 고무에도 숨어있는 볼트가 있기 때문에 그 볼트만 제거하면은 예, 분해는 굉장히 쉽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을 벗고야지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일단 육안상 보이는 볼트는 다 제거했고요. 이제 이 고무를 뜯어가지고 나머지 볼트도 제거하겠습니다. 네, 분리를 했고요. 뜯을 때는 파손이 안되게 조심스럽게 네, 뜯은 모습입니다. 오늘 교체할 메모리가 되겠고요. 네, 노트북의 대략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기존에 달려있던 메모리인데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확대하려고 해도 팔 기가짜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메모리였고요. 아, 여기 이번에 새로 구입한 글씨가 이게 로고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중국에서 직구로 구입한 십육 메가짜리, 아니 십육, 아, 십육 기가짜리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네, 팔 기가에서 십육 기가로 이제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그 메모리를 꽂게 되겠죠. 자, 볼트를 삽입하기 전에 <clears throat> 테스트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작동하는지. 네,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있고요. 네, 부팅이 굉장히 빠르죠? 네.
예, 시스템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글씨가 잘 보이는지 모르긴 한데 그대로 인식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씨피유 보이시고, 그 다음에 설치된 램이 십육 기가, 예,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설치는 성공적으로 잘 됐고요. 네, 메모리가 이게 아무래도 신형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요즘 한 디디알 파이브까지 나와 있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같으면은 굉장히 손쉽게 구해서 노트북을 업그레이드 할 텐데, 아, 이게 아무래도 중고 노트북이고 나온 지는 조금 된 노트북이라 디디알 쓰리 메모리라 업그레이드 하는데, 예, 시간적인 소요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중국에서 직구를 하면은 빨리 온 게 아니고 최소 일주일 이상 걸리기 때문에, 아, 부품을 기다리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메모리가 램이 십육 기가, 그래서 작업하는 데는, 그래픽 작업하는 데는 아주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노트북 업그레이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